변호사법 위반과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연계될 수 있나요? 변호사법 위반 사건에서 변호사가 불법으로 수임료를 받거나 직무와 관련한 이익을 취득한 경우 민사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동시에 문제될 수 있으며 이는 형사처벌과 별개로 피해자가 반환을 요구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실제 대응에서는 먼저 금전 수취 과정, 계약서, 지급 내역 등 객관적 증거를 확보하고 변호사법 위반 행위와 부당이득 발생 사이의 인과관계를 명확히 분석해야 하며 변호인의 조력으로 민사청구와 형사방어 전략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반환 범위, 이자 산정, 변제 시점 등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불필요한 분쟁 확대를 막기 위해 합의 가능성을 검토하며 초기 단계부터 전략적 증거관리와 법리 대응을 체계화하면 민, 형사 모두에서 불리한 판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력 대응 시 법리 혼선과 증거 누락으로 손해배상 책임과 형사처벌이 중첩될 위험이 크므로 전문적 조력이 필수적입니다.